베투모 카페에 글이 하나 올라왔었죠? 10억 투자에 대한 조언을 구하는 글이었습니다. 실거주 한 채는 있으시고 슈드를 포함한 총 금융자산은 10억, 목표 생활비는 연 6천만 원이시고요. 간단히 생각해 본다면 10억으로 연 수익률 6에서 7%를 내면 됩니다. 그럼 얼추 목표하신 현금 흐름에 맞겠죠? 이전 시간까지 가장 익숙한 예금과 부동산, 그리고 그 부동산 투자를 대신해주는 리츠와 4% 법칙까지 알아봤습니다. 아쉽지만 제 기준으론 모두 탈락이었죠. 물론 사람마다 결론이 다를 수 있지만 수익률로 보나 시간적, 정신적 자유로 보나 제가 원하는 것과는 거리가 있는 방법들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다섯 번째, 고배당부터 시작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봤을 전략입니다. 배당을 꽤 많이 주는 기업들이 있죠. 한번 직접 찾아볼까요? 시총은 10억 달러 이상, 대략 1조 원대 이상 기업으로 보시면 되고요. 배당률은 8% 이상으로 보겠습니다. 꽤 높은 조건인데도 미국에서만 기업이 200개나 나오죠. 결과 중 일부를 보면 이렇습니다. 파라마운트, MPW 말고는 다 처음 보는 기업들이네요. 배당률 20%, 30%가 넘는 이 기업들, 그동안 주가 흐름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배당률이 35%나 되는 아이칸 엔터프라이즈입니다. 근데 주가 흐름이 이상하죠? 10년간 85%나 떨어졌습니다. 파라피, 미디어 기업 파라마운트의 우선주죠. 여기도 배당은 좋은데 주가 흐름이 아주 이상합니다. MPW, 꽤 유명한 리츠 기업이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너스톤, 여기도 그렇고요. 배당은 좋은데 주가가 계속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GNL까지 지금 살펴본 기업뿐만 아니라 배당률이 높은 종목들은 대체로 비슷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거 고배당의 함정이라고 하죠. 주가가 하락해서 상대적으로 배당률이 높아진 상태가 많고요. 이런 경우 기업의 성장 또한 정체되거나 끝난 경우도 많죠. 여러 리서치로도 많이 알려진 내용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과도하게 높아질수록 주가 수익률 또한 급격하게 낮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배당 수익률을 넘는 순간 주가 수익률은 낮아지죠. 정상적인 케이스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내용들 ETF 하나로도 확인해 볼 수 있죠.
대표적인 고배당 ETF SPYD입니다. S&P 500 중에서 배당률 높은 기업 80개를 담은 ETF고요. 다른 로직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당의 지속 가능성이나 기업의 퀄리티도 보지 않습니다. 이렇게 뽑은 만큼 배당률은 높습니다. 지금도 5%가 넘네요. SPYD의 주가 흐름을 보면 아까 봤던 그런 기업들이 딱 모여있는 형태입니다. 10년 가까운 시간 동안 계속 횡보 중입니다. 배당 내역을 보면 배당 성장 또한 미미합니다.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차이가 없죠. 이 고배당 ETF에 10억을 투자해볼까요? 그리고 작성자분이 써주신 대로 매월 600만 원을 인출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됩니다. 10억으로 출발했던 자산이 결국 9억으로 감소합니다. 물론 꺼내서 쓴 돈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줄어드는 자산을 보려고 투자하는 건 아니죠. 물론 좋은 시기도 나쁜 시기도 있었지만 아쉽게도 고배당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는 ETF가 많았습니다. 여기 보이는 SPY, SHD 말고도 더 좋은 게 수십, 수백 개는 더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배당률이라는 단일 팩터는 그걸 보완하는 로직이 없으면 꽤나 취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훨씬 더 좋은 선택지들이 많죠. 고배당 전략은 탈락입니다. 다음은 또 다른 고배당 커버드콜 ETF입니다. 요즘 배당률 10%짜리 커버드콜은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죠. 근데 이 커버드콜이라는 게 뭘까요? 간단히 보자면 일반적인 ETF는 이렇게 보유한 주식들로부터 직접 배당을 받아서 분배합니다. 분배금의 원천이 기업의 이익활동이죠. 반면 커버드콜 전략은 배당금의 원천이 옵션 매도 수익입니다. 아주 쉽게 보자면 우리 투자금으로 금융상품을 운영하고 그 수익을 나눠주는 겁니다. 두 가지 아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S&P 500을 추종하는 XYLD가 있고요. 나스닥을 추종하는 QYLD, 그리고 S&P 500을 기초로 펀드 매니저가 직접 액티브하게 굴리는 JEPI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개별 주식을 추종하는 여러 상품들도 많이 나왔죠. 이 외에도 국내에 출시된 타이거 프리미엄 상품이나 기타 여러 지수를 여러 방법으로 운용하는 많은 커버드콜들이 있습니다. 자산 규모가 가장 큰 커버드콜 중 하나인 QYLD로 한번 살펴볼까요? 배당률은 대략 7에서 14% 범위였고요. 지금은 12%가량 됩니다. 배당률이 이렇게 높으면 목표치는 아주 쉬워 보이죠? 지금 배당률이 12%니까 10억으로 굴리면 배당 1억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방법은 똑같습니다. 10억을 투자하고 매월 600만 원을 인출합니다. 한번 결과를 볼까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그림이 아니죠. 10억으로 시작했는데 이제 8억입니다. 기간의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앞서 봤던 고배당보다 더 안 좋습니다. 배당 내역을 보자면 배당 성장은 없지만 배당 자체는 크게 문제없이 잘 나왔습니다. 다음은 주가 흐름입니다. 그런데 이 주가 흐름이 이상하죠. 10년간 30% 상승한 게 아니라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이 좋았던 시기예요. 뭔가 커버드 콜에게만 안 좋은 시기였을까요? 아닙니다. 커버드 콜이 원래 이렇습니다. 계단식으로 한 번씩 내려가서 다시 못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2019년 크게 하락하고 기초지수인 나스닥은 다시 상승했지만 QYLD는 상승폭이 아주 작죠. 2020년 코로나 하락. 역시나 똑같습니다. 나스닥, QQQ는 크게 꺾였다가 더 크게 올라가지만 커버드 콜은 다시 올라가지 못하죠. 최근 하락에도 동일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계단식으로 내려갑니다. 그 결과가 아까 봤던 주가의 하락이고요. 그 주가 하락분을 배당이 다 메꾸지 못해서 결국 총 자산이 줄었습니다. 커버드 콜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정리하자면 커버드 콜은 메인 자산, 장기 투자용 자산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주가 하락을 절대 피할 수가 없죠. 결국 그 하락분을 배당금으로 막아야 하는데 이미 아시겠지만 잘 안 막아집니다. 또는 가능만 하다면 커버드 콜이 상대적으로 유리한 시점, 시장이 상승하기 어렵거나 횡보할 것이라 예상할 수 있을 때, 그럴 땐 투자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시장을 예측하실 수 있다면 이미 세계적인 투자의 신이 되실 거고요. 또 정말 그렇다고 해도 굳이 그 실력으로 커버드 콜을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아예 생각도 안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커버드 콜에 적합한 사용처를 찾자면 아마 이런 경우일 겁니다. 저도 고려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은퇴 초기에 일부 비중을 단기적으로만 활용하는 겁니다. 점차 비중은 줄여 나가야 하고요. 아예 커버드 콜이 아니라 예금으로 대체하는 방법 또한 고민해볼 만합니다. 자, 그래서 커버드 콜을 보실 때 진짜 아셔야 하는 점은 이겁니다. 10%, 20%, 30%가 넘는 이 배당률에 현혹되시면 안 되고요. 결국 차 떼고 포 떼고 하면 연 수익률은 5에서 7%, 8% 정도 됩니다. 그래도 분명 커버드 콜의 이점은 있죠. 현금 흐름이 확실히 좋습니다. 커버드 콜을 사용할 수 있는 솔루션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QYLD입니다. 아까 봤던 데이터죠.
다음은 QQQ입니다. 직접 매도해서 자가 배당을 하는 케이스죠. 이건 수익률이 엄청나죠. 하지만 은퇴 시점에 정말 이 방법을 사용하시겠다면 말리고 싶습니다. 이전 1부에서 소개했듯이 자가 배당의 경우 투자 시점에 따라 마켓 타이밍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런 케이스, 이런 케이스처럼 10년 차에 자산 2배를 기록할 수도 있지만 반면 시기를 잘못하면 10년 만에 거지됩니다. QQQ보다 훨씬 변동성이 적은 케이스로 보더라도 마켓 타이밍을 잘못하면 여지없이 무너집니다. 자, 그래서 이랬던 QYLD와 QQQ를 반반씩 섞어보는 겁니다. 거의 모든 시점에서 딱 중간에 위치하게 되죠. 커버드 콜의 배당으로 생활비의 대부분을 채우고 기초지수 나스닥의 성장으로 커버드 콜의 하락분은 물론 전체 자산의 성장까지 이루는 전략입니다. 이미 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전략이죠. 그런데 이게 꽤 괜찮았는지 상품으로도 나왔습니다. 글로벌 X의 상품 소개서인데요. 커버드콜 전략을 쓰는 QYLD, XYLD가 있었고요. 이걸 반반 조합으로 만든 QYLG, XYLG가 나왔습니다. 직접 rebalancing 해야 하는 수고로움 없이 앞서 봤던 전략을 ETF로 패키징한 상품이죠. 이렇게 QQQ와 QYLD를 섞은 QYLG가 있었고요. S&P 500과 XYLD를 섞은 XYLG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SHOULD를 기초지수로 활용한 타이거 프리미엄도 있습니다. 각각 15%, 40% 비중을 커버드 콜로 돌립니다. 절반 가까이를 커버드 콜로 돌려서 배당을 더 많이 주는 7% 상품이 있고요. 커버드콜 비중을 낮추는 대신 전체 자산의 성장이 더 좋은 3% 상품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SHOULD 더하기 XYLD 오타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실제 프리미엄 상품에 사용되는 커버드콜 전략은 S&P 500을 기초 자산으로 사용합니다. 여기 잘 나와 있죠? 그래서 XYLD로 봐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아마 SHOULD 콜옵션보단 당연히 S&P 500이 더 운영하기 수월하겠죠. 아무튼 이러한 전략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래쪽 배당 성장인 SHOULD와 커버드 콜의 조합은 기존 포트폴리오 전략에서 소개했던 내용과 거의 유사하죠. 은퇴 시 현금 흐름이 빠듯한 경우 메인 자산 외에 커버드 콜이나 현금을 사용해서 부족한 현금 흐름을 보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저도 고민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그렇다고 여기 나온 모든 전략이 동일한 형태를 가진 건 아닙니다. 먼저 아래 두 개는 SHOULD를 베이스로 한 배당 전략에 추가로 옵션 배당을 추가한 형태고요.
위쪽 두 개는 기초 자산의 전략이 다르죠. 시세 차익 전략에 옵션 배당을 섞은 구조입니다. 이때는 자가 배당이 필수겠죠. 상대적으로 배당이 적기 때문에 생활비가 모자랄 경우 기초 자산을 팔아서 자가 배당을 해야겠죠. 이 경우 아래쪽 배당 전략에 비해 당연히 단기, 중기 변동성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주식 어플 보면서 마음 졸일 순간이 더 많다는 얘기겠죠. 특히 닷컴 버블과 같은 대형 하락이 생길 경우 기초 지수, 커버드콜 모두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취향은 아래쪽에 더 가깝습니다. 자, 이렇게 고배당 투자와 그에 따른 리스크, 왜 고배당 투자를 하면 안 되는지, 커버드콜에는 어떤 함정이 있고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아낌없이 담으려다가 또 분량 조절 실패했죠. 사실 여기 나온 내용들도 마음껏 다 풀어내진 못했는데요. 오늘 못 다룬 내용들은 각각 영상으로 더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나머지 전략들을 이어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과 같은 이야기, 저처럼 유튜브 말고 얘기할 곳이 없으신 분들은 베투모 카페에 오셔서 같이 얘기하면 좋겠습니다. 질문 남겨주시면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하기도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잼투리였습니다.